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문화뉴스 이동구 기자입니다. 오늘 인터뷰는 최근 해운업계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북극항로 개척 문제를 다루기 위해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광양항과 부산항의 경쟁 구도 속에서 광양항의 역할을 두고 시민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시민의 눈높이에서 쉽고 깊이 있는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전 여수광양항만공사 사장을 역임하신 해양 전문가 박성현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사장님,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수출입 물동량 1위 항만 여수 광양항을 이끌었던 캡틴 박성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최근에 전국뿐만이 아니라 우리 광양항을 두고 있는 광양에서도 북극항로 개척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면서 약간 우리 또 시민들은 좀 낯설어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우선 왜 지금 이 북극항로가 이렇게 떠오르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지 먼저 좀 설명을 듣고 넘어갈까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세계 시장은 원 마켓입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해운 물류입니다. 지금까지는 유럽을 가기 위하여 수에즈 운하를 통과했고 미국을 가기 위해서 파나마 운하가 두 축의 큰 역할을 글로벌 공급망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시간과 에너지, 연료비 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은 글로벌 공급망의 제일 중요한 것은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보통 유럽 가는데 30일, 40일 걸립니다.
음,
이제 지구 온난화 때문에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북극에 있는 빙하가 녹기 시작하여 북극 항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최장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링해를 통해서 북극으로 유럽을 가면 약 7,000km, 10일이 단축됩니다.
어, 어허.
그렇게 되면 글로벌 공급망에 있어서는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일을 단축할 수 있다는 것은. 그래서 지금 북극 항로가 조명을 받고 있고 세계 각국에서도 북극 항로 패권을 서로 차지하기 위하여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예, 사장님 얘기 잘 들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이제 북극 항로가 결국 개척이 돼 열리게 되면은 우리 광양항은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건가요?
예.
북극항로가 열리면 우선 대한민국 전체를 보면은 세계 물류의 중심이 될 수 있는 큰 미래 먹거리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싱가포르, 제주도의 3분의 1 크기에 인구는 약 580만 밖에 안 되는 싱가포르이 세계 2위 컨테이너 처리 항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심항에 있습니다. 태평양과 인도양, 대서양 가는 중심항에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이 지금 세계 환적 화물 1위를 거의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랬을 경우 북극 항로가 열리면 지금 싱가포르이 하는 역할을 우리 대한민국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체를 보면 세계 환적의 중심지가 될 수 있다는 거고, 이제 각 항만으로 놓고 보면 부산항은 컨테이너가 80% 이상입니다. 그래서 부산항은 장기적으로 컨테이너 환적 중심으로 전략을 가져가야 되고, 우리 여수광양항은 종합항만입니다. 석유, 가스, 철강, 컨테이너, 자동차 이런 종합항만이기 때문에 우리 여수광양항은 북극에서 나는 가스와 석유, 에너지를 환적하는 중심항으로 단기 전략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북극항로가 열린다고 해서 바로 컨테이너가 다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대 6개월 정도 열렸을 경우 컨테이너 선사들은 정기선 항로를 유지합니다. 6개월은 북극 항로로 갔다가 6개월은 수에즈 운하로 가는 이런 항로는 운영을 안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컨테이너 선사들은 12개월 내내 운항이 가능했을 경우 운항이 됩니다.
음,
그래서 부산항에서 추진하는 북극 항로의 컨테이너는 장기적인 과제로 들고 가야 되고, 그럼 단기적으로 북극 항로가 열렸을 경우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느냐? 바로 석유와 가스를 우리 여수 광양으로 가지고 와서 여수 해만에서 해상 환적을 통해서 세계 각국으로 운송하는 이 전략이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전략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결국은 여기가 어떤 에너지의 중간기지 역할도 가능한가요? 광양항에?
환적의 중심지가 될 수 있죠.
환적의 중심지가.
예, 예.
어허. 그 결국은 그렇게 되면은 가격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제 저희들 LNG, 석탄, LPG 대부분을 호주나 브라질에서 저희들 수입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거리랑 북극에서 바로 내려왔을 때 비교했을 때 가격 측면이라든지 또 환적을 한다는 이야기는 다른 나라 저 동남아라든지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이런 나라들도 러시아산의 저렴한 석유나 가스를 우리 여수 해만에서 환적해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중심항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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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그러면 환적을 함으로 인해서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물류가 임시 저장이 된다거나 그럴 필요성도 있는 건가요?
예, 가능합니다. 예, 지금 이제 묘도에서 하고 있는 LNG 저장 창고라든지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하고 있는 LNG 저장 시설 뭐 이런 것들도 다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예, 예, 예. 음, 음, 그렇구만요. 다음 질문은 그 북극항로가 어쨌든 이게 개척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로 그 또 그 저 빙하지대를 지내야 되는 이런 문제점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충분한 어떤 그 기술적인 가능성이 있으니까 개발을 개척을 한다고 했을 것이고, 결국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 그 지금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민들이나 국민들이 봤을 때는 과연 그러면 북극 항로가 열렸을 때 우리한테 돌아올 수 있는 건 뭐가 있느냐, 이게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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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광양을 놓고 본다면은 우선 그 경제 분야 또 일자리 창출이 요즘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 여건인데 이런 데 대한 그 유발 효과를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지금 세계는 글로벌 공급망, 지금 미국과 중국의 결국의 관세 전쟁의 최종 목표는 글로벌 공급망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세계 시장은 지금 원 마켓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공급망을 누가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경제가 달라집니다.
음,
그래서 물류와 해운에는 일자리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종사자도 있지만 결국은 세계 어느 곳에 가든 세계 중심지는 대부분이 항만을 끼고 있습니다.
음,
그래야 수출과 수입이 자유롭고 또 자재비라든지 인건비라든지 각종 가격을 저렴하게 하려면 결국 물류비에서 낮춰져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항만 근처에 대부분이 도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부산은 약 인구의 49%가 해양 산업에서 지금 먹거리를 찾아서 살고 있고, 싱가포르는 뭐 국민 대부분이 그런 해운 물류에서 먹고 삽니다.
음,
자, 그러면 해운 물류가 오면 어떤 산업이 발전하느냐? 첫째는 벙커링, 환적이 옴으로써 벙커링, 기름이 필요하잖아요.
음,
그 다음 배에 올리는 선식, 그 다음에 금융업입니다. 금융업도 같이 따라옵니다.
어,
해운이 오게 되면. 그 다음에 주변에 공장이 들어설 수 있습니다. 제조업이 들어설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제조업이 들어서면 원자재를 수입하는 일이 생기고,
음, 음,
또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수출을 할 수 있고, 거기에서 파생되는 일자리는 엄청납니다.
나가야 할 것이고. 어,
그래서 북극 항로가 열려서 만약에 우리나라가 또 부산항과 여수광양항이 세계 환적 중심지가 되면 지금 싱가포르처럼 컨테이너, 벙커링, 금융, 제조, 우리는 제조업까지 같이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세계 공급망 중심이 될 수 있다.
어, 예, 예,
이거는 우리 대한민국 국가 미래에 매우 중요한 신성장 동력 산업이 될 수 있습니다.
오,
그래서 북극 항로가 중요한 거죠.
음. 결국은 대형 물류가 이동하는 데 따른 어떤 그 경쟁력, 그게 이제 결국은 가격 측면이 되겠죠.
예,
근데 이게 활성화가 되고 북극항로가 열려서 광양항이 환적항이 된다 그러면은 또 도시의 규모가 달라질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얘기 듣고 보면은 이게 어떤 꿈 같은 현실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싱가포르나 이런 데는 이미 선진국 대열에 들어있는데 이게 큰 역할을 한 것 같네요.
아유, 절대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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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싱가포르는 세계 환적 중심지가 됨으로써 우리 아시아권의 거의 금융의 중심지도 되어 있고, 절대적입니다.
그렇구만요. 음, 예, 예. 그, 지금 마지막 질문으로 또 한번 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
시간이 길면 잘 안 보시니까 우리 지루해하니까.
<laughs> 예.
우선 그 시민이 아까 서두에도 말씀 나눴습니다만은 중요한 거는 우리 가까이 계시는 시민들이 또 어떤 공감대를 느끼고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광양항 그러면은 사실 광양의 항이 있었지만은 그렇게 큰 관심사항을 가지고 지켜봤던 부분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은.
예.
그래서 과연 이 시민이 같이 참여할 이런 통로는 있는 건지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습니다마는 그런 부분을 한 번 더 짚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광양이 북극 항로로 인해서 먹고 살 길이 이거다 하고 한번 정리를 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여수광양 항만공사 창사 이래 우리 고향 광양 출신의 첫 사장입니다.
예, 예, 예.
제가 사장으로 와서 깜짝 놀란 것 중에 몇 가지가, 첫째, 공사가 국가 공공기관이 지역에 있음으로써 얼마나 축복인지, 또 지역에 얼마나 큰 공헌을 하는지 우리 시민들이 잘 모르고 있다는 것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음. 네. 아,
그리고 항만공사를 활용하는 그런 전략, 또 상생, 그 다음에 동행하는 문화가 사실 부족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양은 동해부터 인천까지 항만도시를 놓고 봤을 때 우리 광양항처럼 좋은 여건을 가진 항만이 거의 없습니다.
음,
세계에서 가장 큰 철강이 있고 대한민국 수출입 물동량 1위 항만이 있고 규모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석유화학 산단이 있고 이런 환경을 가진 도시는 우리 광양밖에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것은 세계 제1의 제철소, 대한민국 수출입 물동량 1위 항만, 석유화학 산단 1위, 이걸 과연 우리가 그동안 잘 활용해 왔는지 약간의 안타까움이 남습니다.
네,
그렇더라도 이제부터라도 항만을 이용해서 일자리를 찾아내고 시민들한테 그 경제적인 효과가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항만은 일자리가 많습니다. 항만 배후부지에 들어설 수 있는 기업도 있고 항만공사도 있고 세관도 있고 해양수산부도 있고 해양경찰도 있고 산업부터 해서 공공기관까지 많은 일자리가 해운, 물류, 항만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부산의 인구 약 300만 인구의 49%는 해양 분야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지역에서 해양 항만을 이용해서 일자리를 얼마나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지 의문이 들고, 앞으로 북극항로가 열려서 세계 환적 중심항이 될 수 있다면 우리 지역은 지금보다 훨씬 더 일자리도 늘어날 것이고, 일자리가 늘면 청년이 오고 청년이 오면 인구도 늘어날 것이다.
음, 음,
또 경제적인 효과도 많이 늘어날 것이다.
어,
구체적인 일자리들은 또 다음에 제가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죠.
예.
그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박 사장님이 그 지난 여수광양항만공사 사장을 맡으시면서 사실 여느 때보다 그 우리 지역 환원 사업이나 이런 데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또 운영을 하시면서 일부 또 뭐 좀 오해 소지가 있었던 부분도 없잖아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나 또 어떤 공사가 지역에 있음으로 해서 그 파생되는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그 지역민들하고 융합할 수 있는 부분을 보여주신 이런 데 대해서 높이 참 평가를 하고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그 북극항로와 광양항의 미래에 대해서 박성현 사장님의 깊이 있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광양항이 새로운 북극항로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매김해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시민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제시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